자, 그 다음 십사의 연산법칙. 집합의 연산법칙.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집합의 연산의 정의, 연산 기호죠. 쉽게 얘기해서, 그렇죠? 어, 사칙 연산에 해당하는 연산 기호가 이러하다는 거. 그럼 이러한 연산 기호를 가지고 어떻게 집합들끼리 연산하는지를 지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연산 법칙이 거의 삼십일 쪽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합집합과 교집합이에요. 그냥 앞에만 보시면 돼요. A, B를 모으거나 B, A를 모으거나 뭐 하는 거지? 그치? 합집합, 교집합에 대해서는 교환 법칙 자유롭습니다. 알겠죠? 그리고 집합이 세 개가 있어. A, B, C가 이렇게 있어요. 얘네들끼리 합집합을 할 건데 이렇게 먼저 하나, 이렇게 먼저 하나, 어쨌든 다 모아놓은 거잖아요. 그쵸? 같은 연산. 교집합끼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같은 연산들끼리의 결합 법칙은 무방하다. 그런데 이건 중요하다. 분배 법칙은 좀 엄격합니다. A 합집합, B 교집합 C라는 거가 무엇이 서로 똑같냐? 이걸 가지고 A 합집합 B, 교집합 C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연산 기호가 다르면 요놈을 가지고 우리가 곱셈이면 분배 법칙 하듯이 이렇게 계산하는 거야. 그렇지? 그럼 A 합집합 B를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A 합집합 C를 나중에 한 다음 가운데 교집합을 이렇게 계산을 해주는 게 철저하게 분배 법칙. 같은 방법으로 A 교집합 B 합집합 C가 되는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A 교를 갖다가 B에 더하고 A 교를 C에 이렇게 해서 가운데 합집합 써주시면 되는 거야. 알겠죠? 꼭 기억을 해주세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계산하는 건 이제 풀어 쓴 거니까 전기에 해당하겠죠. 인수분해가 좀 더 복잡하겠지. 그래서 오늘 그거 좀 이따 바로 할 건데 이거 말고 좀 더 더 긴 연산들의 식이 있어. 그래서 이걸 간단히 하면 허무하게 뭐 A가 B의 부분집합이다 이렇게 나오도록 하는. 그러니까 지금 이런 연산 법칙을 통해서 특히 이 분배 법칙을 주로 많이 쓰게 될 겁니다. 자, 넘겨볼게요. 증명은 밑에 있는 그림을 통해서 좌변 그려주고 우변 그렸더니 어, 똑같은 부분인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억하시면 됩니다. 삼십이 쪽이에요. 공집합입니다. 공집합은 원소가 하나도 없죠. 그러니까 철저하게 우리가 합집합이 뭐고 교집합이 뭐고 이걸 알고 있으니까 얘를 다 모아놓으면 뭐가 되겠니? A집합. 공집합은 없으니까 모을 게 없잖아요. 그쵸? 그럼 얘하고의 공통 부분은 있을 수가 없죠. 원소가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공통 원소가 있을 수 있겠어? 맞죠? 전체 집합입니다. 전체 이상 큰 집합은 없겠죠. 그럼 A는 뭔데요? 어쨌든 모든 집합은 전체 부분 집합이야. 그러니까 모아봤자 전체. 그럼 이것과 전체에 겹치는 부분은 당연히 자기 자신일 수밖에 없을 거야. 그렇죠? 음, 그래서 공집합과 전체 집합에 대한 성질이 거기 나와 있고요. 이런 게 있어요. A 합집합 그리고 A 교집합, 합집합 B, 교집합 B 이런 성질이 있는데 얘는 합집 A잖아, 그지? 교집합은 뭐죠? A에도 들어있고 B에도 들어있는 거지. 그럼 결국은 이만큼은 이 안에 다 들어있는 거네. 여기 있는 원소가 이 안에 다 들어있으니까 모아봤자 표가 안 나죠. 결국은 뭐야? A가 되는 거지. 그쵸? 반대로 A하고 A 합집합 B를 이렇게 교집합을 합니다. 합집합은 A, B를 다 가져온 거야. 다 가져왔기 때문에 여기 있는 애들은 이 안에 다 들어있죠. 그럼 얘랑 겹치는 건 뭘까? 당연히 A겠죠. 똑같은 얘기입니다. 방금 했던 이 얘기를 우리가 좀 어려운 말로 이런 얘기를 해요. 흡수 법칙 뭐 이렇게 이름은 있어. 그치? 근데 이렇게 생각해. A하고 B가 있는데 이건 잘 아셔야 돼요. A하고 B를 모았더니 그냥 A가 되었대. 무슨 뜻이야? 다 모았는데도 얘는 한 일이 없어. 표가 안 나. 왜? 얘가 다 있거든. 모았음에도 불구하고 얘란 뜻은 요놈이 갖고 있는 건 이미 얘가 다 갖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뜻은 B가 A의 부분집합이 된다라는 뜻이 되는 거야. B에 있는 원소가 다 있다는 얘기죠. 그죠? 반대로 A 교집합 B가 A라는 건 뭘까? 공통 원소를 가져왔더니 이거야? 그럼 공통 원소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 건데 여기 있는 원소가 여기 다 들어있다는 뜻이잖아요. 그죠? 근데 B에 있는 원소 중에서는 A에 없는 것도 있을 수는 있겠죠. 그러니까 이때는 A가 B의, A가 작은 집합이다. 그래서 얘네끼리 맞짱을 떴어. 누가 이겼어? A가 이겼어. 너 인사해. 네. 얘네 맞짱 떴어. 누가 이겼어? 얘가 이겼어. 이 인사 똑바로 안 해? 네. 하나도 안 웃겨. 근데 이렇게 기억하십시오. 모아놨죠. 모았지. 합집합의 결과는 다 모았으니까 대장이야. 다 모은 거, 다 갖고 있는 거니까 얘가 대장인 거야. 합집합의 결과가 큰 집합이에요. 알겠죠? 그렇게 기억하시고, 교집합의 결과는 뭐야? 겨우 있는 거 다 똑같이 갖고 있는 거니까 있는 게 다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교집합의 결과는 작은 집합이야. 이렇게 좀 기억합시다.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의 결과가 나왔어? 그럼 얘가 큰 집합이다. 합집합은. 교집합의 결과가 나왔어? 그럼 이거는 작은 집합이야. 둘 중에 작은 집합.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를 좀 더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좀 이따 또 정리할 거예요. 이거 말고 또 다른 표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음. 자, 그 다음에 오른쪽 페이지 전체 집합, 여집합, 차집합 이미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넘겨보자. 팔 번 문제입니다.
저거 맞고요. 십보다 작은 모든 자연수를 원소로 한 전체 집합. 전체 집합이 십보다 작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일부터 구까지의 아홉 개의 자연수 됐죠. 그때 A 합집합 B의 여집합이 일, 오, 팔이라고 돼 있고 A 교집합 B라는 것이 삼, 육, A 교집합 B 여집합이라는 것이 이, 칠이라고 돼 있어요. 이게 뭔지 아니? 아, 그래요. 뭔지 아니? 아, 남편하게 만드네. 족발 차려고 뭐. 이게 뭐야? A 차집합 B. 기억하세요? 알겠죠? 아, 그래서 뭘 공차한 거예요? A 차집합 B. 잘생겼다. 누나 고마워. 자, 잘 기억하세요. 자, 원소들이 다 나왔죠. 보여졌죠? 이럴 때는 원소를 갖다 집합을 배치하는 것이 좀 더 빨라. 왜냐면 지금 뭐 연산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없어. 일단 지금 궁금한 게 A가 뭐고 B가 뭔지가 궁금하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전체 집합을 그냥 보통 이렇게 네모나게 그려주고 A가 이렇게 있으면 B도 이렇게. 왜 겹쳐요, 선생님? 겹쳐요, 선생님이 아니라 공통의 원소가 나올 수도 있고 아닌 원소가 나올 수도 있고 모든 경우를 일반적으로 그린 그림이 이거야. 맞지? 자, A 합집합 B는 뭐야? 세 군데 있는 걸 다 모아놓은 거. 근데 그것의 complement 뭐야? 바깥쪽이죠. 자, 그러니까 바깥쪽에 일, 오, 팔 이렇게 배치를 하면 돼요. 와, 이게 뭘까요? 요거, 요거, 요거. 교집합이니까 겹치는 부분에 삼, 육. 삼, 육이 A도 되고 B도 되는 거예요. 이게 뭐라고 했죠? 이게 기억이 안 나면 안 되는 거였잖아. 안 되는 건데 A는 자 동그라미 칠게요. B 여집합에다가 X표 칠게요. 교집합이니까 둘 다 돼 있는 거. 바로 여기네. 그치? 어, 얘 A 차집합이야. 여기에 이하고 칠이 나왔어요. 이제 남은 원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끝. A, B 나왔죠? 이렇게 배치하시면 돼요. 나중에 여기다가 개수를 쓸 거예요. 여기는 몇 개, 여기는 몇 개. 요것도 맨 뒤에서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럼 A 합집합 B는 뭘까요? 이것만 봐도 알 수 있죠. 일, 오, 팔 빼고 나머지 다지. 네? 두 번째 집합 B 나왔습니다. 삼, 사, 육, 구. 세 번째 B 차집합 A는 어디? 여기. B에서 A를 싹 도려낸 나머지. 시연이 안 졸린 거 알고 있어요. 그죠? 어, 그래서 자, 그렇게 해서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오른쪽 페이지 바로 갑니다. 여집합의 성질이라고 돼 있어요. 자, 여집합의 성질은 뭐냐? 역시 마찬가지 여집합은 어떤 집합의 여집합은 그거 빼고 나머지 전체라고 했어요. 합집합이 뭔지 교집합이 뭔지 알고 있죠? 그럼 하시면 돼. 자, 거기 보니까 성질 그대로 갈게요. A가 있고요. A 여집합이 있어요.
이걸 다 모아놓으면 뭐가 될까요? A가 뭔가가 있어. 그거 다 가져오고 그 밖에 있는 것도 다 가져와. 전체가 되겠죠. 그죠? A가 있고요. 안쪽 A의 집합 바깥쪽 겹치는 원소는 없죠. 안쪽 바깥쪽은 서로서로 이렇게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자, 그 다음에 A의 여집합이 있어요. 그놈의 여집합? A의 여집합은 반대쪽이야. 또 그것 부분의 그 부분의 반대쪽이니까 다시 안쪽 A가 되는 것이고. 알았죠? 여러 번 쓸 수 있습니다. 사 번 너무나 중요하다 그랬죠? 반드시 외우세요. 한 번 더 밑줄 그시고 꼭 외워주세요. 전체에서 A를 빼면 당연히 A를 뺀 나머지니까 여집합이 되는 거죠. 그치? 그런 성질들까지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넘기시면 우리가 또 기억해요. 아까 선생님이 적어드린다고 했잖아요. 그게 바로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중에서 분배 법칙. 어, 들어가세요. 음. 자리 없어? 안쪽 빈자리? 없어? 자, 우리 보스께서 오셨습니다. 자, 거기 보면 A 차집합 B라고 돼 있어요. A 차집합 B는 A 교집합 B 여집합이다 라고 돼 있지, 그치? 어. 근데 그림을 생각해. 여기가 A고 여기가 B인데 여기잖아, 그치? 근데 정확하게 깔끔한 표현은 이랬어요. A에서 B를 빼면 여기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잖아, 그치? 근데 정확하게는 교집합만 뺀 것도 같은 말이야, 그지? 맞죠? 그럼 가서 그럼 합집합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거, 합집합은 전체. 근데 요걸 동그라미를 통째로 뺐으니까 B를 뺀 것도 같은 집합이 되겠네. 맞죠? 그 의미 생각하십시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겁니다. A가 B에 포함되는데요. 그렇죠? A가 B에 포함돼. 자, 여기가 A야. 여기가 이게 바로 B예요. 알았죠? 그럼 여기다가 여집합을 한번 써볼게. A 여집합, B 여집합. B 여집합은 여기입니다. A 여집합은 여기하고 여기예요. 어떤 게 큰 집합이야? 어떤 게 큰 집합이니? 세모는 바깥쪽이에요. 근데 A 여집합은 바깥쪽과 이 테두리를 다 포함하는 거니까 A의 여집합이 더 큰 거지. 그 안에 들어가잖아. 그러니까 방향이 반대다. 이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알겠죠? 자, 이 상태에서 A하고 B를 차집합을 하겠습니다. 자, A가 안쪽에 있죠? 그래서 B를 빼. 어떻게 되니? 어떻게 돼?
A가 여기 있어. B를 빼버린대. 차집합이야. 남는 게 없죠. 어, 공집합이에요. 알겠습니까? 어. 그렇다면 교집, 차집합은 이렇게 쓸 수 있다고 했으니까 얘도 같은 말이야. 맞죠? 아까 했어요? A, B의 합집합은 뭐라고? 큰 집합. 큰 집합이니까 B. A, B의 교집합은 작은 집합이니까 A. 다 외우셔야 돼요. 다 똑같은 말이야. 어떻게 나오더라도 아, A가 B의 부분 집합이구나 라는 뜻이 되는 거야. 알았죠? 그 다음 이것과 대비되는 또 다른 표현 바로 서로소입니다. A, B. 그냥 문장만 쓸게. A, B가 서로소인 경우에 그럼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런데 기가 막힌 방법이 있어요. 뭐가 있느냐? A하고 B인데 얘네끼리 잘 봐봐. 그렇죠? 서로 쓰면 A가 여기 있고 B는 따로 그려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런 상황이죠. A는 어디야? 여기에요. B 여집합은 여기하고 여기야. 뭐라? B 여집합이 A에 들어가 버리네. 그러니까 A라는 집합이 B의 여집합 안에 쏙 들어가는 그림이야. 맞죠? 반대로 B가 A의 여집합에 이렇게 들어가는 그림도 마찬가지야. 되게 어색한 표현이죠. 이 그림을 보는 순간 아, 서로소구나. 근데 헷갈리잖아. 그럼 나중에 이런 표현이 나오면 아, 가만있어 봐. A가 있는데 B 여집합은 B를 어떻게 그릴까? 하지 마시고 A를 포함하는 안쪽이 B의 여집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맞죠? 어, 이 안쪽이 B의 여집합이야. 그럼 B는 어디야? 바깥쪽이 B예요. 그럼 A, B를 봐봐. A는 요만큼이고 B는 바깥쪽이죠. 이 안쪽을 뺀 나머지 겹친 게 없지. 서로소. 알았어? 기억하십시오. 자, 그리고 얘하고 비교해야 될 사항은 A의 여집합이 B에 포함되거나 B의 여집합이 A에 포함된 이런 경우야. 아, 이건 또 뭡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얘는 A, B의 합집합이 전체가 되는 상황이야. 조금 대비되죠. 오케이. 이 그림을 그대로 그릴게요. 아까처럼 A 여집합이 안쪽이고 B가 바깥쪽이에요. 자, 그럼 B에다가 노란색을 칠합니다. 짠, 짠. 여기가 B예요. 그렇죠? A에다가 붉은색 칠할게. 안쪽이 A죠. A 여집합이지. 그지? 그럼 그냥 A는 바로 요만큼이 되는 거야. 그쵸?
자, 이 노란색과 붉은색을 통해 알 수 있는 사실은 뭘까요? 색칠 안 된 곳이 없어요. 맞죠? 지금 색칠을 어디다 했어? A에다 색칠하고 B에다 색칠했지. 다 모았더니 전체가 색칠됐네? 합집합이 전체 집합이다. 그래서 요 세 개가 세트로 기억을 해야 돼요. 알겠죠? 어, 그래서 좀 이따 적을 시간 드릴 테니까 기억하시고요. 구십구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번. 포함 관계가 나머지 하나와 다른 것은 무엇이냐? 일 번입니다. A 교집합 B가 A라 그랬어요. 그래서 교집합의 결과는 뭐라고? 카메라 다 보면 안 되니까. <laughs> 교집합의 결과는 뭐라고? 어, 갑자기 저한테
작은 거.
작은 집합. 알겠죠? 어, 교집합의 결과는 작은 집합이야. 그러니까 A, B 중에 A가 나왔죠? 그러니까 A하고 B 중에 A가 작은 집합이야. 그러니까 B가 큰 집합이라는 거야. 이렇게 기억하시라고. 알았죠? 두 번째, A 차집합 B가 공집합이야. 뺐더니 남는 게 없어? 왜? 뒤에 게 큰 놈이니까. 다 빼버리니까. 어, 그러니까 얘도 A가 B의 부분집합이다. 똑같은 세 번째, B 교집합 A 여집합. 자, 교집합의 여집합은 차집합과 똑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뺐어? 그럼 뭐야? B가 A의 부분집합인 거지. 삼 번이 조금 다른 얘기네요. 그쵸? 사 번은 A의 여집합의 여집합, 그리고 교집합 B 여집합. 이것이 공집합이다. 이게 뭔데? 그냥 A죠. A 교집합 B 여집합은 A 차집합 B야. 그러니까 일, 이 번과 똑같은 얘기. 시연아, 어떻게 좀 노력 좀 해봐. 가만히 있지 말고. B 여집합, 차집합, A 여집합이 전체 여집합. 일단 차집합을 먼저 해결해야 돼. 차집합은 가운데 교집합, 뒤쪽의 여집합. 이거야. 그것이 전체 여집합이에요. 맞습니까? 전체 여집합 붙어있네? 어, 붙어있네. 그럼 전체 여집합은 뭔데? 공집합이잖아요. 그죠? 자, 아, 이거 전체 여집합에 대한 얘기 잠깐 해드릴게요. 뭐냐면 전체 여집합이라 하면 원래 우리가 A 여집합을 할 때 전체에서 그 A를 뺀 거야. 어떤 집합의 여집합은 전체에서 그걸 뺀 나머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전체에서 이걸 뺐으니까 공집합이 되는 거야. 알겠죠? 그런데 공집합의 여집합은 뭐야? 공집합은 하나도 없는 건데 하나도 없는 것의 반대 개념인 거죠. 그러니까 전체 반대 실제로 전체에서 공집합을 빼는 거야. 그럼 뭐야? 그대로 남겠죠. 반대 개념. 그러니까 전체의 여집합은 공집합. 얘하고 얘가 똑같은 표현이잖아요. 그죠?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쪽 봅시다.
십 번입니다. A의 원소가 A, B, C, D, E예요. B의 원소가 D하고 E예요. 대단히 중요해. A 교집합 X가 B 합집합 X가 X래. 집합 A의 개수. 일단 X를 해석하는데 요놈과 요놈이 같은 정보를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도 X가 나오고 얘도 X가 나온다는 뜻이야. 알았죠? 그래서 얘를 A 교집합 X가 X와 같다는 표현을 먼저 사용을 합니다. 자, 그러면 A하고 X 집합이 두 가지인데 어? 결과가 둘 중에 하나 그대로 나온 거야. 큰 집합, 작은 집합 뭐냐면 두 개의 대상을 가지고 계산한 결과가 둘 중에 하나가 그대로 나온 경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A하고 X가 한쪽에 한쪽에 포함되는 거예요. 자, 교집합의 결과는 작은 거라고 했으니까 X가 작은 집합이에요. 얘는 X가 A에 포함된다 이 뜻이야. 합집합은 큰 거니까 X가 큰 거죠. 그러니까 B가 X에 포함된다는 얘기야. 결국 이 문제는 무엇이다? X는 A에 포함되고 B를 포함한다 라는 결론이에요. 그쵸? X가 여기 있죠? 이 부분을 읽어보자. 어떻게 읽으면 될까? X는 A의 부분집합이다. 맞죠? 그래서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집합 X의 개수를 물었어. 집합 X의 개수니까 뭘 묻는 거다? 바로 부분집합의 개수를 묻는 거다. 부분집합의 개수. 부분집합의 개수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죠? 어떻게 계산해? 이의 거듭제곱. 맞지? 정답은 이의 거듭제곱이니까 A가 어쨌든 다섯 개잖아. 그치? 그런데 이게 무슨 뜻이야? B가 A에 다 들어있어야 돼. 자, 타이밍 내가 못 맞췄어. 일부러 한 거야 지금. 잠깐만 보라고. B가 A의 부분집합이야. 다른 말로 하면 이 안에 있는 원소가 이 안에 다 들어있어야 돼. 그러니까 A의 부분집합인데 이 안에 있는 건 다 가지고 있어야 돼. 한마디로 D, E를 포함하는 부분집합 개수. 아시겠습니까? 이해됐죠? 어. 자, 그래서 요걸 해서 지금 정리하시고 선생님이 여기다가 어, 문제를 하나 지금 낼 건데요. 그죠? 그걸 마저 풀어보시면 됩니다. 문제는 이런 거예요. A가 있어요. 일, 이, 삼, 사, 오 라고 되어 있어요. 알겠죠? 이때 짝수를 적어도 하나, 그 아까 홀수가 이거다. 짝수를 포함하지 않는 진 부분 집합의 개수가 몇 개냐? 라는 것을 고르는 문제야. 일 번 세 개, 이 번 세 개인데 왜 이라고 써? <laughs> 이 번 네 개, 삼 번 일곱 개, 사 번 여덟 개, 오 번 열다섯 개. 적을 거 이쁘게 거기다 마저 적어. 거기다 밑줄 그지 말고 이쁘게 잘 적으세요. 풀 문제 빨리 푸시고 마지막에 이거 한번 풀어보세요. 이 문제는 과거의 서고 시험 문제인데 일 번 문제였거든요. 거의 다 틀렸어요. 이게